오늘은 이제 한번 은행에 현금을 100억 정도를 예치하게 되었을 때 받게 되는 혜택, 그리고 이 100억 정도를 현금으로 가진 사람들만 이용하는 은행을 진짜로 활용하는 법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100억 부자, 그러니까 말로만 들어도 부럽고 참 설레죠. 하나은행에서 밝힌 2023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를 읽어보면 금융자산을 100억 이상 가지면 슈퍼 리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자산을 한 10억 정도 갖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반 부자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금융자산이 100억이면 슈퍼 리치인데 현금을 100억 정도를 갖고 있을 정도면 뭐 부동산이나 뭐 그 밖에 다른 금융자산인 주식, 뭐 다른 자산은 훨씬 더 많겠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부자라고 하는 뭐 일반 회사의 회장님, 사장님들도 가지고 있는 회사 경영권을 유지할 수 있는 주식의 가치가 100억이 넘는 거고, 그 주식을 함부로 팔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뭐 100억 자산가라고 하는 분들도 실질적으로 파고들면 뭐 건물값이 100억, 그런데 부채가 60억 이러죠. 물론 그 남는 40억을 가져도 충분히 부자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금 100억이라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일반 기업에서도 이 현금을 100억씩 예치하는 곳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업들도 이 대부분 이 돈을 은행에 계속 예치를 하지는 않고 결국엔 뭐 부동산, 채권 아니면 사업을 위해 설비에 투자를 많이 하죠. 그래서 현금을 100억씩 은행 예금을 두면 은행에서는 정말 VIP로 극진한 대접을 해주고 있습니다. 서울권 은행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저는 지방에 살아서 지방에서 이 현금을 100억을 두었을 때 뭐 법인에서 맡겼을 때와 뭐 개인이 맡겼을 때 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이 법인의 자산관리를 맡았었는데요. 제가 있던 곳에서 이 가지고 있던 자산의 일부인 토지가 다른 곳에서 좀 필요하다고 해서 매각 요청이 들어와서 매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세금 낼 거 다 내고 한 100억 정도가 현금으로 남았었는데, 제가 일하던 곳에 좀 법인에 좀 특수성이 있어서 이 돈을 뭐 다른 곳에 좀 투자를 하지는 않았고 현금으로 계속 가지고 있기로 해서 이 100억이라는 돈을 은행에 예치를 했습니다. 몇 년 정도 이렇게 예치를 했었는데, 그럼 현금을 한 100억 정도를 두면 일반적으로 받는 VIP와 어떤 혜택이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현금을 한 10억 정도만 넣어도 우리가 흔히 아는 이런 VIP 혜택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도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은행에 업무를 보러 가시면 이렇게 번호표를 뽑고 대기를 엄청 오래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앉아서 뭐 이렇게 웹툰 보거나 뭐 SNS 이런 거 보면서 시간을 때우는데, 나중에 한번 은행 가실 일이 있으면 이렇게 은행 내부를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저 구석탱이 같은 곳에 막 보시면 이렇게 VIP 라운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곳은 진짜 뭐 직원 사무실 같이 되어 있고 VIP 룸인지도 모르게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대놓고 VIP 라운지가 있으면 좀 사회적으로 볼 때 이런 이질감이 좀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같이 좀 평범한 사람들은 줄을 엄청 오래 기다리는데 이 VIP들은 그냥 대기 없이 들어가면 좀 약간 허무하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죠. 뭐 예전에 이제 놀이동산 VIP 패스권도 논란이 많이 됐었죠. 근데 이게 VIP가 되면 뭐 대기 없이 그냥 그 라운지에 가서 바로 업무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매년 뭐 추석이나 설날 때 은행에서 선물은 기본적으로 보내주기도 하죠. 근데 여기까지의 내용은 뭐 일반적으로는 다들 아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은행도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일반 회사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거래처 관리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 현금으로 한 20억, 30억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많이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좀 재미로 더 얘기를 드리자면 일반 똑같이 법인에서 근무를 해도 뭐 저같이 좀 짜바리들 말고 진짜 뭐 이 결정권자들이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은행에 가게 되면 좀 인사부터가 약간 더 달라집니다. 일단 뭐 직위가 좀 높으신 분들은 그런 뭐 기마이가 좀 살아야겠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VIP들이 은행에 가면 바로 뭐 이렇게 지점장실을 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입구에 들어가면 뭐 입구에서 이렇게 청원경찰 같은 분들이 뭐 업무 보러 오셨어요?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 무슨 업무다 말은 안 하고 그냥 인사하고 이렇게 쓱 지나가죠. 그리고 창구 같은 곳 앞쪽에 가서 이렇게 좀 서성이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창구 뒤쪽에 그 뭐 팀장님들이나 그 부지점장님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이렇게 있다가 보고 일어나서 인사를 하죠. 그리고 나서 지점장님실로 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점장님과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지점장님이 뭐 밑에 좀 다른 직원분들 불러서 이 VIP들이 필요한 업무는 직원 시켜서 알아서 해오라고 하죠. 근데 뭐 사실 이런 걸 혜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왜냐면 사실 뭐 부자들이 커피 마시려고 은행에 가시진 않죠. 백화점 라운지도 있고 사실 뭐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뭐 그런 술집도 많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그냥 뭐 가끔 있는 상황이라 농담으로 좀 얘기를 한 거고, 사실 은행 가기 전에 뭐 지점장님이랑 미리 연락을 하고 시간을 맞춰서 가죠. 이런 건 사실 그냥 조금 재미로 얘기를 한 거고, 진짜 은행에서 누리는 진짜 혜택은 뭐냐? 그러니까 일단 간단한 수수료는 뭐 100% 제외를 해주고요. 중요한 건 이제 바로 가격을 조정을 한다는 겁니다. 이 가격을 조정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살 때 가격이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물건을 뭐 100개, 1000개씩 대량으로 사. 그러면 업체에서 할인을 해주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은행도 판매하는 상품을 이 대형 고객들에게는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파는 상품이 뭘까요? 그러니까 은행은 이자를 장사를 하죠. 근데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 이자가 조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3%로 정한다면 뭐 시중은행은 4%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금을 해도 은행에서 0. 몇 프로라도 이자를 더 올려주거나 아니면 대출 같은 경우에는 더 깎아주죠. 그러니까 물론 은행에서 이 손해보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이자가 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찰제 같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좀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뭐 일반인이 가서 우긴다고 은행에서 그 요구를 들어주진 않지만, 이 VIP 부자들은 가서 우기면 은행에서 요구를 최대한 들어주려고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시중에 은행은 정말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은행에서 대우가 별로다 하면 이 100억은 다른 은행에 가서 예치를 하면 그만이거든요. 예전에 제가 그 미국 전 대통령인 트럼프의 거래의 기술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여기서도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트럼프는 일단 무조건 가격을 깎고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런 사람들을 좀 진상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런 행동들은 가난한 사람들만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몇 조 부자인 트럼프는 이런 가격 깎는 걸 매우 즐겨한다고 합니다. 이 작은 거래부터 실행을 해보는 게 사업의 기본이라 생각을 하고 이런 거래 자체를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트럼프가 쓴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이래서 내가 부자가 <laughs> 못 되었구나 하면서 많이 좀 반성도 했습니다. 또 다른 혜택은 뭐 VIP 라운지 혜택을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부자들은 시간을 아끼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우리는 은행을 직접 가지만 사실 부자들에게는 은행이 직접 찾아옵니다. 주변에 이제 강소기업이라고 하는 이렇게 대출도 많이 필요 없는 그런 중소기업 대표님이 계시는데 이분에게 들은 건데 은행에서는 가끔 연락이 온대요. 대출을 좀 받아달라고. 일반 회사원인 뭐 회사 다니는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세 대출을 받으려고 막 하루 연차 내서 은행을 막 두세 군데 다니고 최대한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 대출 좀 해달라고 은행에서 찾아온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은행을 이렇게 직접 찾아가잖아요. 그런데 이런 VIP들이 막 몇 억짜리 상품을 가입하고 이런 거는 은행에서 집이나 사무실로 직접 찾아갑니다. 예전 회사에서는 이제 건물을 지으면서 20억 정도 대출을 받게 되는데, 그때도 지점장님이 이렇게 사무실로 직접 오셔서 이런 서류 작업을 도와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 부자들은 저 같은 일반인들과는 좀 다른 세상이구나, 이걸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부자 친구한테 들은 건데, 또 다른 혜택으로는 은행에서는 이렇게 부자들 모임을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뭐 클래식 음악회나 와인 시연회 뭐 이런 거를 행사를 주최를 해서 VIP들만 초청을 해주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부자들끼리 서로 교류도 하게 하고 모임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그런 모임을 열어줘도 잘 참석을 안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으면 사실 다 갈 것 같은데 나중에는 귀찮아서 잘 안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혜택은 은행에서 이런 개인 자산 관리도 많이 도와주고요. 그러니까 일반인에게까지 오지 않는 그런 상품이나 뭐 그런 게 정말 많이 있고, 그리고 또 그분들 위주로 이렇게 상품을 판매하는 게 어떻게 보면 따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전체적으로 상품을 만드는 건데 그 순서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럼 비상장 기업의 주식 같은 게 시중에 매물이 나왔는데 그런 게 결국엔 증권사나 이런 곳을 통해서 판매가 되잖아요. 그런데 그 판매하는 순서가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좋은 분들한테 그런 게 먼저 가다 보니까 저 같은 짜바리들한테는 순서가 오지도 않는 거죠. 뭐 사실 그렇게 몇 억짜리 상품을 살 돈도 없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은행에 한 100억을 예치하게 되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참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10억도 없기 <laughs> 때문이죠. 사실 저의 목표는 100억도 아니고 저는 현금 50억을 모으는 게 꿈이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뭐 한강 보이는 아파트나 뭐 강남 뭐 이런 데는 사실 별로 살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사는 지방은 뭐 그렇게 집값이 비싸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뭐 집 하나, 자동차, 그리고 현금 50억이면 인생 참 재밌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일단은 그거를 1차 목표로 세워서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열심히 이렇게 부업이나 사업, 그리고 재테크 투자를 해야겠죠. 온라인에서 이렇게 돈 버는 방법, 그리고 부동산이나 뭐 이런 재테크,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는 계속 앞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돈 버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앞으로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